그런데 안타깝게도 어제 건설 노동자 한 분께서 정권의 노조 탄압에 항의하시면서 분신하셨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온 마음을 다해서 쾌유하시기를 빕니다. 지금까지 정부가 건설 노조를 상대로 압수수색 13차례, 15명 구속, 소환조사 950명 이렇게 조사했다고 합니다. 대통령 가족이 연루된 주가 조작이나 또는 대통령의 가까운 사람이 개입된 50억 클럽에 대해서는 눈 가리고 아웅식의 수사만 하는 정권이 힘없는 노동자들을 탄압하는 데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무도한 행태에 참으로 분노를 금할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노동현실이 전태일 열사가 분신한 53년 전으로 퇴행한 것 같습니다. 노동자를 죽음으로 내모는 노조 탄압을 즉각 중단할 것을 촉구합니다. 노동시장의 이중구조는 우리 사회의 핵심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전체 임금 노동자의 약 17%인 350만 명이 파견, 용역 같은 간접 노동자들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이분들은 임금과 고용 안정성 등에 있어서 매우 불합리한 차별에 직면해 있습니다. 특히 구조적으로 불안정한 간접 고용 노동자들의 지위를 악용하는 중간 착취는 노동시장 왜곡을 더욱 심화시키는 주범입니다. 현행법에서는 파견 수수료에 대한 규제가 없습니다. 이로 인해서 파견업체들이 각종 명목으로 관리 비용을 과다하게 책정해도 재계약과 고용승계의 압박을 받는 간접 고용 노동자들은 이의를 제기하기가 어렵습니다. 이 때문에 원청이 임금을 인상해도 상당수가 중간 착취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런 노동자들이 하고 그 대가는 파견업체들이 챙기는 이런 잘못된 구조를 방치하는 한 노동시장 이중구조 해소는 요원합니다. 특히 동일노동, 동일임금이라고 하는 이 헌법상의 원칙이 전혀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같은 사업장에서 같은 시간에 같은 일을 하고 같은 성과를 내도 비정규직이라는 이유로 임금의 차별을 받습니다.
사실 고용 안정성이라고 하는 것도 노동 조건 중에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데 고용 안정성이 없다는 이유로 더 낮은 임금을 지급하는 것은 이중차별입니다. 대다수 해외 선진국들의 사례를 보면 똑같은 일을 정규직이 아니라 비정규직이 할 경우에는 더 많은 보수를 지급합니다. 그게 실질적으로 형평성에 맞고 더 합리적이기 때문입니다. 사용자 입장에서도 고용 유연성이라고 하는 건 또 다른 이익이기 때문에 노동자들의 고용 불안정성을 활용해서 노동 유연성을 이용해서 더 많은 이익을 취하기 때문에 더 많은 대가를 지급하는 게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전혀 지키지 않을 뿐만 아니라 비정규직이라고 하는 고용 안정성이 없다는 이유로 더 불리한 처우를 하는 것은 결코 온당치가 않다, 합리적이지도 않고 공정하지도 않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대행업체 미화원들의 상황을 잠시 말씀드리면 임금의 중간 착취가 이런저런 형태로 계속 발생합니다. 지자체는 대행업체의 인건비며 일반 관리비, 차량 유지비, 수리수선비, 감가상각비, 유류비, 이윤까지 모두 보장을 해줍니다. 이윤까지 보장을 해주는데도 위탁업체는 공공서비스의 질보다는 돈벌이에 더 혈안이 되고 있습니다. 가짜 환경미화원을 등재해놓고 인건비를 착복하는 일이 제일 많습니다. 지자체에서 인건비로 지급받는 인원은 10명인데 실제 인원은 7명, 그래서 3명의 인건비를 사장이 착복하는 이런 식이었습니다. 계약한 임금대로 지급하지 않는 것은 기본으로 깔고 갑니다. 낙찰률을 정해 계약하니 최초 산정한 100% 임금 보장은 애시당초 불가능한 구조입니다. 밥값을 착복하기도 하고 연차휴가 사용 내역도 허위로 올려서 착복하기도 했습니다. 촉탁직으로 전환하거나 채용에서 10%에서 20%가량 임금을 적게 주며 그것도 착복하기도 했습니다. 사장들은 촉탁직에게 채용을 대가로 노조에 가입하지 않겠다는 약속 또는 탈퇴를 약속받습니다. 솔직히 촉탁직이 너무 많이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
새로운 수탁업체가 들어와도 아무 걱정이 없고 너희들은 그냥 열심히 일만 하면은 된다라고 저희는 그렇게 설명을 들었고 또 저희도 그런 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수탁자가 들어오면서 저희 어르신들은 80분이 저희들이 모시고 계시는 어르신들인데 80분도 그냥 그대로 계셨고 또 저희 또 선임자분들께서 15년 동안 갈고 닦았던 그 모든 시설이 그냥 그대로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에게 그 새로운 그 수탁업체가 우리도 신규로 요양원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너희들도 신규로 새로 입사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지침을 저에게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저희들에게 받아왔던 요양 그 근속 장기수당과 그리고 연차를 한 달 전에 입사했던 선생 요양보호사나 15년 근무했던 요양보호사를 똑같이 동일하게 신입으로 저희들에게 그렇게 근무를 해야 된다고 저희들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근데 저희는 그러고 나서 그것뿐만이 아니고 그 새로운 수탁 업체가 들어오면서 우리는 이 수탁을 맡아갖고 들어올 때에 대출을 내서 부채가 생겼으니까 그 부채를 다 갚을 때까지는 요양보호사들이 열심히 일을 해서 그 부채를 다 갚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익이 발생되면은 그때 임금 인상을 생각해 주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실질적으로 1월 1일부터 받는 1월 1일부터 정부에서는 최저임금이 올랐다라는 그런 뉴스는 들었지만은 저희들도 그런 또 지식도 있었고 그런 것도 다 염려하고 있었는데 저희는 전년도와 똑같은 임금을 받고 그러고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2018년도부터 요양보호사 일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처음에는 시급이 높다라고 그렇게 알았지만은 실제로는 최저임금이고 그 시급 안에 뭐 주휴수당이나 연차수당이 다 포함된, 그러니까 겨우 최저임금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제가 처음에 그 근무를 좀 시작을 하면서 어르신 집에서 제가 한 일은 온통 그 집에 김장 일이며 또 이제 어르신 집뿐 아니라 아들이나 뭐 이렇게 같이 살고 있는 가족들의 방, 화장실까지 다 청소를 좀 해야 했습니다. 처음이다 보니 하라는 대로 다 했는데 알고 보니 그런 것들이 다 요양보호사 업무는 아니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집을 또 관두고 다른 집을 또 갔는데 거기서는 명절 때마다 만두를 300개씩 400개씩 빚었습니다. 이것 또한 나중에 보니 요양보호사 업무는 아니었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른 집에서는 거기가 빌라가 한 4층쯤 됐었는데 그 바깥 베란다에 한 번도 청소를 못 하셨나 봐요. 저더러 청소를 좀 해달라고. 밑에 안전판도 없는데 그래서 못 모르고 이제 또 이렇게 좀 하다가 너무 위험해서 어르신 이거는 제가 못하겠다고 이렇게 해서 또 이제 그만둔 적도 있습니다. 이렇게 저를 처음부터 요양보호사가 아닌 아줌마라고 호칭하고 이런 모든 근무 여건 자체가 아, 뭐가 이렇게 요양보호사 일은 파출보다 더 심한 일들을 이렇게 해야 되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런 게 아니었다는 것을 지금에서 알게 되었습니다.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자회사와 협력업체, 용역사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나마 자회사는 임금을 보장되고 고용을 보장받을 수 있지만 협력업체와 용역사는 그렇지 못합니다. 협력업체는 언제든지 분사되기도 하고 합병하면서 잘리기도 하고 구조조정 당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포스코에게 분사를 시키지 말고 통으로 매각해 달라고 요구했고요. 포스코에서 그 약속을 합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2020년도 6월 30일로 성암산업이 폐업되고 저희들은 5개 회사로 분사되었습니다. 그것도 저희들이 국회 앞에서 천막농성과 노숙투쟁을 하면서 사회적 합의를 했지만 저희들은 2020년 8월 1일로 포이라는 회사를 들어와서 알아보니 사회적 합의는 아무런 쓰잘데없는 종이 조각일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현재까지 1년 넘게 천막농성을 하고 있고요. 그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 크진 않습니다. 우리 임금, 4년 동안 동결되었던 임금, 그다음에 단협, 원래대로 해달라는 겁니다. 저희들이 포스코 원청사에다 많은 임금을 달라는 게 아니라 인근사와 동일한 지금 저희들 군 운송을 담당하는 회사를 비교했을 때 2018년 임금을 저희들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했을 때 한 20% 정도 임금이 저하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처절하게 투쟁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우리 조합원들에 대한 이야기를 전달하고자 서두에 말씀드리고, 저는 하청사들 아까 말한 것처럼 협력업체들 있고 용역사가 있는데요. 협력업체들 중에서도 또 포스코, 퓨처엠 또 협력업체들이 있습니다. 그 업체는 포스코와 퓨처엠하고 계약을 하고 퓨처엠에서 따로 또 협력업체를 두고 해서 퓨처엠에서 임금이 아닙니다. 총 매출의 15% 정도 가져간다고 하더라고요. 총 매출의 15%를 가져가면 거의 한 80% 수준 임금을 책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 밑에 용역사가 또 있습니다. 그러면 용역사에서 한 50% 수준을 줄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반드시 이번 기회에 법적으로 좀 보장받을 수 있게끔 돼야 된다 생각합니다.